비둘기는 유해, 유해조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둘기, 비둘기 계란 후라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틈만 나면 비둘기가 와가지고 알을 낳아요. 오, 비둘기 움직였네. 자, 보이세요? 비둘기? 자, 비둘기 보이시죠? 자, 나와, 나와. 안 비키네요. 오, 비켰어요, 비켰어요. 자, 여기 비둘기 알이 있어요. 자, 오늘 이 비둘기 알로 한번 계란 후에, 후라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란 후라이. 어, 계란 후라이 만들어. 비둘기는, 비둘기는 유, 유해동물. 자, 계란 후라이입니다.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 만들어 갑니다. 계란 후라이 만들어 가. 비둘기는 유해조류입니다. 비둘기는 유해조류가지고 괜찮아. 난 이미 많이 했어요. 자, 갑시다. 자, 계란 후라이 만들어 갑시다. <laughs> 왜, 왜? 아니, 비둘기 진짜 유해조류라니까 이건, 어, 아니야. 아직 안 됐어. 자, 괜찮아. 자, 비둘기들. 자, 자, 계란 후라이 만들 겁니다. 괜찮다니까? 아니야, 이거 어제 나서 내가 확인했어. 어제야. 어제 난 거 확인했어. 자, 여기는 새가 없어요. 어제 난 거 제가 확인한 겁니다. 오늘 아침인가 어제 났어요. 자, 먹지는 않을 거예요. 먹지는 않을 건데. 네, 자, 까보겠습니다. 아, 터져 있군요. 네, 이상 비둘기 달걀이었습니다.